응? 뭐 하려고? 거기 와서 놀아, 갖고 놀아. 알았지? 이제 이모하고 동생 오면은 고모 할머니 집 잠깐 들렸다가 갈 거야. 알았지? 이모하고 있다가 소꿉놀이. 왜 또?
여기 바로 절벽이라서 조심해야 돼.
어. 저 앞에까지만 갔다 오자. 어? 저 밑에 카페 있던데?
카페 근데 11시부터 그때까지밖에 안 돼 있어.
그제? 아직 안 됐어, 시간.
벌레들아 모여.
야! 그러지 마. 하지 마.
그냥 후레쉬 키면 당연하게 돌아오는데.
어?
자꾸 후레쉬를 키면 당연하게 오는데.
언니 자꾸 나오니까 좋지, 조용하고. 아마 푹 잘 거야. 피곤해서. 자, 저 앞에까지만 가자. 야, 혼자 나오면 무서울 것 같아. 응?
중간으로 가야
왜?
여기 떨어지면 진짜 미쳤어요.
그치. 엄마는
응.
못 나오지. 다리가 불편해서.
어, 저건 나도 못 나오는.
어? 왜? 어, 공기는 좋지. 그지?
응.
좋긴 좋다.
여기 사람들 정말 재미없을 것 같아.
아, 이런 데 살면 좋긴 좋은데,
병원도 없고, 편의점도 없고, 다 없고.
좀 그런 게 불편하지. 응,
난 도시 아니라서 이런 거 공감 못해.
응. 그래요? 소리! 누가 그렇게 나왔어? 조심하고. 알아서 이따 우유 큰 거 사줄게. 그만. 이따가 숙소 가서 엄마가 주스 큰 거 줄게. 그럼, 그만. 담가봐, 담가. 물장구 쳐봐. 왜, 자꾸. 그만. 그러지 마. 그러면 안 돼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여기서 뛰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. 안 돼. 엄마 한다. 그러면 안 돼.
계절이라 자기를
왜? 하지 마. 가자. 저기만 구경. 비가 와가지고 좀 그렇다. 그지? 이리 와. 저기만, 저기, 앞에 구경하고, 이모한테 가자. 이리 와. 어디 와, 이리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그만, 그만 오세요. 좀 있으면 열차가 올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네.